근데 물론 못 살 겁니다. 못 사죠? 이게 뭔지 알아요? 이, 이런 현상이 무슨 현상인지 알아요? 바로 사기라는 거예요. 이런 현상이 무슨 현상이냐? 바로 사기라는 거예요. 사기. 거들떠 보지도 않습니다. 지금 얘네들은 엄청난 자금으로 거래 물량을 끌어올렸어요. 이런 종목은 거들떠 보지도 않습니다. 지금 봐봐. 아이고, 이거 넘어와가지고 못 보네. 지금 여기서 봐봐요. 이게 미친 거지. 이게 봐봐, 이거. 지금 이천 원이죠. 구주주들 물량 어디 있겠어. 여기서 뭐 호재 터지고 상장한다더라. 상장이 가시화 이렇게 돼 있죠. 지금 여기가 얼마야? 구천 원대죠. 지금 가격은 미친 가격이에요. 전날에도 또 가격을 이렇게 뻥 튀겠죠. 미친 가격이야 이거는. 틱 삼십 틱인데 거래량조차 없어서 하나 나왔어. 하나. 이 분 정지돼가지고. 정말 세력이 너무 싫어요. 이건 미친 거죠. 그래도 지켜보겠습니다. 오늘은 일단은 지켜봅니다. 지금 보시면 천백만 주 곱하기 만 이천 원 잡아보죠. 그러면 천삼백억이죠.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천억. 천삼백억이죠. 이거 일단 지켜봅니다. 근데 이천 원 돌파했네. 천사백억대쯤 되겠죠?
분봉이 상, 상승 요인을 걷고 있는데, 아, 안 삽니다. 음, 안 사요, 안 사. 이건 진짜 도박이에요. 매수량이 이렇게 많이 걸려 있어도 이건 도박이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저는 여러분의 자금을 가지고 투자를 하지 도박을 할 생각은 없습니다. 이건 도박이야. 미친 거지, 미친 거. 돈 많은 사람이 장난질 치는 거예요, 지금. 보이죠? 지금 돈 많은 사람이 장난질 치는 거예요. 이렇게 장난치는 놈들 진짜 나쁜 사람들이야. 나빠, 아주. <laughs> 자, 오늘 방송은 십 분대까지 팍스넷 정리만 하고 방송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팍스넷을 장초에 들어가려고 준비를 했었는데요. 매수 잔량이 십만 주, 뭐 팔십만 주 계속 쌓이더니 뭐 팔백만 주까지 쌓였고요. 그리고 나서 장 시작하자마자 상한가 찍는 척 하더니 거래 틱 나오자마자 바로 십 퍼센트대로 하락하고요. 그 다음 이 분 정지 되자마자 또 이십 퍼센트대로 같이 올랐죠. 그리고 갑자기 또 상한가를 갔다가 지금 또 이십오 퍼센트예요. 거래 정지 이 분 뜨자마자. 참 웃기죠? 이런 허행동 종목들, 허매수, 허매도 이런 허행들, 허행동, 허행동 종목들은 주체가 있어요. 주체가. 그 주체의 의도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기 마련이에요. 지금 봐봐요. 이런 주식이에요. 이 사람들의 평균가는 여기라고. 오천 원에서 여기 칠천 원. 근데 지금 주가가 올라. 이게 말이나 되는 소리예요? 이걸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야 될까? 아니에요. 이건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수 없어. 물론 평가 가치는 생각보다는 저, 저평가예요. 저평가라기보다는 거의 적정평가죠. 상장주의 이슈를 받고 나서도 적정평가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능성이 있다고도 보죠. 이렇게 뭐 좋으면 상한가를 찍겠죠. 근데 만약에 좋은 항목에서 계단 하나라도 빠진다면 바로 떨어져요. 뚝뚝뚝뚝뚝뚝뚝. 그건 세력이 의도한 바고 개인들도 의도한 바기 때문에 어, 물론 이 종목이 상한가로 가네요, 지금. 네, 결국엔 상한가로 가기 위한 준비 단계를 하고 있는데 매력이 없어요. 사고 싶은 마음이 들지가 않아. 사고 싶은 마음이 들지가 않아, 마음이. 음. 이거 봐. 보통 이렇게 평면을 그릴 때 주가가 안 떨어지는 평면은 매집의 신호를 볼 수 있어요. 그죠? 거래량이 지금 이백삼십만 주 터졌는데 보통은 이런 신호들이 매집인데 여기서 기울어 버린다. 그러면 매집하고 매도하는 걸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게, 이게 세력이 매집일 수도 있고 아니면 세력이 팽팽하게 물량을 계속 받아주고 있지만 받다가 놓칠 수도 있고 아니면 세력이 털고 있는데 그만큼 매수세가 많이 있었기 때문에 할 수도 있지만 다시 적정가를 찾아갈 수도 있고 모르는 일이에요. <clears throat> 일단 그래프상으로는 매집 그래프인데, 그죠? 이렇게 떨어질 때마다 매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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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질 때마다 매집, 매집 해서 지금 주가를 유지하면서도 거래량을 계속 늘려가고 있어요. 그새 또 이십만 거래량 터졌죠? 늘려가고 있는데 그래도 매수 단계는 아닙니다. 매수는 하지 마세요. 십 분까지 팍스넷 설명으로 지켜보고 오늘 매수는 하지 않겠습니다. 이런 종목 매수했다가 상한가 찍자마자 물량 털기 나오면 아주 슬퍼요. 원금 다 날리는 겁니다. 자, 오늘 팍스넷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요. 팍스넷 같은 경우에 유통 물량이 절반이었어요. 한 오백칠십만 주 대 오백이십만 주. 오백칠십만 주가 유통 물량이었고요. 그 중에 또 절반 이상이 구주주. 그 중에 다시 절반 이하가 공모주. 공모주 얼마예요? 오천이백 원이었죠. 구주주 평균 매물 얼마예요? 오천에서 칠천 원이었어요. 지금 모든 유통 물량들이 두 배 이상의 수익을 보고 있죠. 이런 종목들은 섣불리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이런 종목의 매집이 구주주 전체 물량을 초과할 때 얼마예요? 오백칠십만 주를 초과하지 않고서는 그다지 들어갈 만한 매력이 있는 종목이 아니에요. 막 떨어지죠 지금. 만약에 아까 상한가라고 덥석 물었어 봐. 아싸 상한가 진입했네 하고서 지금 몇 프로예요? 십 퍼센트 이상 손해보고 있는 거예요.
물론 이 중간 틱틱에서 수익을 볼 수는 있었겠죠. 근데 그렇게 도박할 거면 이런 방송 안 하죠. 이거는 도박이 아니라 어? 시청자 여러분들과 저와의 그런 미래와 수익을 위한 투자 수단이지 도박으로는 할 수 없어요. 팍스넷은 약속된 매매 시간이 아홉 시 십 분이죠. 팍스넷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팍스넷은 매매 안하고 지나갑니다. 수고하세요. 방송 녹화 종료. 또 다음 방송은 하루 전에 제가 또 방송국에 게시를 할게요. 그래서 이 동영상을 보신 분들은 저희 방송국, 저희 방송국을 좀 자주 확인해 주시거나 아니면은 주기적으로만 보세요. 하루 이틀 전에 제가 꼭 매매 방송 하겠다라고 올리니까, 아니면 뭐 한번 들어오신 분들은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기도 하고 뭐 그러니까요. 예, 다음에 또 뵐게요.